여기 식빵을 찾고 있는 남성이 있는데요. 식빵이 다 떨어졌다는 사실을 알아채자 온 집안을 뒤집어 엎으면서 찾기 시작하는데 토스트에 얼마나 진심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쓰러져 버린 남성. 갑자기 손을 지그시 바라보는데 남성에게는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손에 오일을 바르고 토스트기에 집어넣기 시작하는데 그렇게 고통의 시간을 참고 견딘 남성에겐 토스트가 생겼습니다. 버터를 바르고 딸기잼이 듬뿍 나오는 토스트를 먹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영상은 허무하게 끝나는데요. 다음 영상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길가에 버려진 보관함을 공짜로 얻게 된 여성. 당장 집으로 가져와 내부를 들여다보는데 긁힌 자국들과 빠져있는 손톱, 그리고 웬 머리카락들이 잔뜩 들어가 있었는데요. 이를 청소하기로 마음먹은 여성. 아무튼 청소를 끝내고 짐을 넣은 후 뚜껑을 닫는데 그리고 그날 밤 이상한 소리에 눈을 뜬 여성. 분명히 닫아놨던 보관함이 열려있고 정체 모를 무언가와 마주하게 되는데 핸드폰 불빛을 이용해 주변을 살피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고 적막이 맴돌던 그때 눈을 뜬 여성은 이 모든 게 꿈이었나 싶어 주변을 둘러보는데 보관함은 여전히 열려 있었죠. 그리고 엄청나게 큰 키를 가진 섬뜩하게 생긴 무언가에게 붙잡혀 관절이 접히고 끝내 보관함에 갇히게 되는데 첫 번째 영상은 구독자분들이 다 특이한 영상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편집해본 건데 <laughs> 두 번째 영상이랑 온도 차이가 너무 심하지 않나요? 괜히 더 무섭게 느껴지는데 시청자분들은 어떠셨나요? 일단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귀귀무비였습니다. 끝!